빅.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이번에 4대4 2명 공격에 2명 수비. 속도 2로 맞춰놨습니다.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전에 하고 게임이 틀릴 거예요. 자, 수비는 돌아나가시고 한 골 터지면 공격수는 전부 하프라인을 넘어야 됩니다.
일로 해도 돼요, 속도? 네, 일로 해도 돼요?
1로 하면 안 돼요. 2로 해야 돼요.
아, 근데 손은 뭐,
수비는 1로 해도 돼요.
네.
자, 수비는 1로 해도 돼요.
저 이제 해야겠다. 이제부터 제대로 해야지. 네, 잠깐만요. 야, 무서워. 잠깐만. 다시 좀 할게. 속도.
경기가 시작되면 공을 손댈 수가 없어요.
형, 하프라인.
자, 이번 경기는 실제 경기하고 똑같이 3분을 맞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형 넣어, 형 넣어, 형 넣어. 자기 팀을 안 해.
자, 6점 들어갔습니다. 6점.
한 명. 뒤로, 뒤로, 뒤로. 내가 앞에 막을 거야.
자, 1분 30초 지났어요. 하프타임 지났습니다.
미안하다. 속도가 이상해, 지금 내 거.
속도를 2로 맞춰서 적응이 좀 안 될 수가 있어요.
아, 쌤, 그게 아니라 저 속도 1로 된다고 해서 1 맞추려다가 다 했거든요?
그러니까 1로 해도 되고 2로 해도 되는데 공격수는 2로 하는 게 좀 유리할 거예요.
어? 나야, 나. 어? 어? 미안! 뭐야?
자, 2분 30초 지났습니다. 경기 종료 30초 전.
근데 저렇게 속도하고 다니는 사람들이. 뭐야?
Nice in.
들어갔어? 들어갔어. 저기 한 사람이 진짜 빠른 걸 엄청 잘해. 빨리 하는 거. 아. 잠깐만, 내 때, 이거. 빠른 거 하려니까 진짜 이거 빠른 거 말하려니까 같이 밀려나가지고 진짜 힘들어.
자, 경기 종료 30초 전.
아, 수비 괜찮아요. 자, 같은 편을 쳐내면 안 되죠. 경기 종료 10초 전. 삑! 착륙! 착륙! 자, 이런 경우는 배터리를 잘못 끼운 거예요. 배터리를 더 깊숙하게 끼워야 돼요. 알아셔요, 태연 씨?
알겠어요.